자, 어... 이런 거 잘 찍으면 돼. <laughs> 자, 첫째 항이 자연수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 엄청 많이 알려줬죠. 거의 다 알려준 셈인데. 자, 구조를 일단 봅시다. 무한대까지의 절대값 an 더하기 일과 이게 이제 an 빼기 일이 이십육. 자, 일단 뭐 이 식을 분석을 해야 돼요. 우리가 구하는 값은 이제 시그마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 an이니까 사실은 이제 공비도 있어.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초항 a. 어, 그러니까 이 초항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 사실은 오 번은. 오 번은 초항만 구하면 끝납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도 이렇게 돼요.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인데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것도 뭐 다 알려줬어. 에이 일 첫 번째 자연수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돼서 여기를 튕겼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진동하는 형태로 이제 영으로 수렴하는 형태 수열이 되는 거지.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에이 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기준은 이제 절대값이 이제 핵심인데 에이엔이라고 하는 애가 얘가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 이렇게 나눠줘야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 이게 양수로 나오면은 그냥 영이 돼요. 그치? 이게 음수가 돼버린 애가 마이너스가 돼갖고 이제 시그마의 무한대 이제 여기 음수된 상황에 대해서만 들어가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합시다. 무한대까지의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에이엔 빼기 이의 합, 이게 총합이 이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홀수항들 있죠. 홀수항들. 이렇게 되는 홀수항들은 얘네는, 얘네는 무조건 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잖아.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양수니까 이 홀수항들은 다 없어지는 거예요. 계산에서. 이쪽 계산에서는 다 없어져. 그럼 짝수항들에 대한 이제 항만 합을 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이제 마이너스 일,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이 어디에 걸려있냐 뭐 이런 얘기야. 마이너스 일 전까지의 합과 마이너스 일보다 일단 크게 되면 다시 영이 돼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이제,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애들에 대한 이제 합을 했더니 이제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그럼 이게 두 배 마이너스 이를 해서 an 더하기 일 이십육 정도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얘네 합이 아니고 그러니까 요, 요거 전체 합이야. 그래서 그냥 퉁쳐서 그냥 생각을 합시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제 짝수항으로 이제 가능한 거잖아. 그러면 에이 이에 더하기 일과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에이 사 더하기 일 혹은 뭐 에이 육 더하기 일 어디까지 모르니까 뭐 대충 요 정도를 더했을 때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얘네가 어디까지 갈지를 이제 정해주면 돼요. 그리고 공비가 뭐 어쨌든 공비가 어쨌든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얘를 갑시다. 첫 번째 항 자연수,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 더하기 일, 또 그 다음에 뭐 숫자가 이제 뭐 더 훨씬 더 작아지게 될 텐데 이 적당한 쯤에서 이제 찍어. 어. 이게 뭔가 엄청나게 큰 숫자나 이런 애들은 아닐 거라 생각을 하고 대충 찍어요. 뭐 여기 첫 번째 항부터 이제 여기서부터만 딱 들어가면 또 문제가 너무 쉽지. 한 요쯤에서 찍어 봅시다. 한 두 개 정도를 계산을 해봐요. 자, 어, 첫 번째 거부터 해볼까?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어, 마이너스 이에 음, 요거, 요거, 요거 한 덩어리만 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십삼, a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십사 더하기 더하기 a가 어? 이십팔? 어, 뭔가 될 것 같은데 또? 자, 요 상태가 되면, 요 상태가 되면 이제 공비가 원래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잖아. 그럼 이십팔에서 확인을 해봐야 돼. 이게 얘까지만 딱 그냥 그 경계 안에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어, 확인 작업을 하는 게 좀 귀찮아. 에이 일이 이십팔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뭐야 갑자기, 잠깐만, 십사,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이십육이 원래 값이었고 한 개만 들어간다. 한 개만 들어간다. 이십육.
대충 맞지 그러면? 뭔가 숫자가 안 맞는데? 음, 해봅시다. 어, 이렇게 해봅시다. 이십팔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십사, 그 다음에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 벌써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들어갈 숫자가 한 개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두 개, 여기 마이너스 일까지 이거보다 작은 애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모순이 돼. 한 개는 안 돼. 두 개 해봅시다. 두 개. 여기까지 가볼게요. 여기까지. 그러면 어, 요걸 계산을 딱 두 덩어리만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팔, 어, 일단 일을 넘겨버립시다. 일을 넘기면은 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에이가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이게 계산이 아, 더하기로 다 만들고 그냥 팔로 갑시다. 사 에이, 오 에이가 십오가 되고 삼이 되고 에이가 이십사? 이것도 뭐 일단 자연수 조건에 또 맞죠? 해봅시다. 두 덩어리가 들어가는지. 그래서 이십사부터 시작을 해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 이쪽으로 가면 육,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 어? 이렇게 되면 이분의 삼, 어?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어, 딱 맞아 떨어지네. 그쵸? 여기, 여기까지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다음부터는 딱 두 덩어리만 들어가고 그 다음부터는 안 들어가. 원래는 이거를, 원래는 이거를 이제 일반화를 해서 풀어야 되거든. 근데 그게 너무 힘듭니다. 그 일반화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샘플링이라 그래. 그냥 하나 해보고 안 되네. 두 개 해보고 이 답이 나왔잖아. 그럼 이거 끝나는 거야. 어. 그래서 엄청 어려운 문제예요, 이게. 자, 일단 뭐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육 번은 그냥 계산이고 칠 번도 비슷한 스타일인데 칠 번 혹시 푼 사람? 이게 약간 숫자 감각이 좀 있어야 돼. 이게 이번 구월 달에 나온 거거든? 학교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칠 번 봅시다. 칠 번. 첫째 항이 양수고 공비가 또 유리수야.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어, 급수가 수렴을 한대요. 그럼 일단 limit 에이엔은 영. 그 다음에 어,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을 더했는데 이게 십보다 작대. 어떤 숫자인지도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에이엔에 얘는 정수인 항의 개수가 세 개래요. 정수항이 세 개 존재하고 이 세 항의 곱이 이백십육이야. 근데 공비가 유리수야. 공비가 이게 유리수입니다.
자, 일단 느낌은 어때요? 이 정수항이 이렇게 붙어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유리수를 그냥 상식적으로 이제 곱한다고 생각을 하면 어떤 숫자에다가 어, 여기 m분의 n이라고 하는데 어떤 숫자에다 곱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했을 때 사실은 이게 약수 관계가 있으면 탁, 탁 없어지면서 정수가 나올 수 있죠. 근데 또 얘를 또 곱해. 그럼 이렇게 또 없어질 수 있어. 그렇게 해서 또 정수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얘가 이제 m에 대한 인수를 몇 개 갖느냐. 근데 계속 곱한다고 해서 얘네가 어 이제 인수를 무한개로 갖는 건 아니니까 어느 순간에서는 이 정수 정수 되다가 유리수 이렇게 딱 돼버린다고. 그래서 이 정수들이 뭉쳐 다닙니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럼 얘네들을 얘네들을 정수 세 개가 이제 연속으로 곱해져 있는데 정수, 정수, 정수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게 이백십육이래요. 그치? 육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등비 중항에 의해서 가운데 숫자가 육입니다. 그럼 육과 관련된 숫자 중에서 육, 육과 관련된 숫자 중에서 여기다가 뭔가를 곱해서 그 다음 항도 정수, 여기 앞에도 정수를 만들면서 여기서 딱 끝내고 그 다음에 유리수, 이 앞에도 유리수, 아니면은 여기서 시작을 해도 되고, 요런 이제 숫자를 만들어내야 돼. 어. 그러면 뭐 어떤 숫자를 곱하겠어? 육에 육에 어, 약수 배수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곱하기 육분의 일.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음수일 가능성이 커요. 하여튼 뭐 이런 문제들 나오면 육분의 이, 육분의 삼, 육분의 사, 육분의 오 이런 애들을 곱했을 때 이제 정수가 유한개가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잘 찍어야 돼. 이게 고삼 문제야, 고삼 문제. 뭘 찍고 싶니? 일단 이분의 일 먼저 해볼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이쪽으로 더 가버리면은 이제 정수가 더 많이 나오니까 안 돼. 이게 첫 번째 항이라고 가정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첫째 항이 양수의 위배가 돼요. 어, 첫째 항이 양수의 위배가 돼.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이십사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정수가 네 개가 뜨면 안 된다는 얘기야. 세 개만 나와야 돼. 그럼 이거 안 되네. 삼분의 일 또 해볼까요? 육의 삼분의 일. 어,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열여덟. 이것도 안 돼. 이걸 안 되는 이유는 요것도 이제 음수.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항을 더했을 때 십보다 작아야 되는데 십보다 작은 상황에서 여기를 이십삼을 곱해버리면 숫자가 커지긴 하는데 이것도 정수 개수가 또 세 개가 안 되죠. 아, 이거 뭐지? 하면 어, 여기에 있는 숫자 있죠. 이게 삼분의 이라서 되게 어려웠거든. 육에 삼분의 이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여기다 삼분의 이를 곱하면 삼분의 팔이 되고, 여기까지 정수. 여기가 마이너스 구가 되고, 놀랍게도 여기 하나가 더 가능해집니다. 이분의, 잠깐 거꾸로 곱하면 어떻게 되니? 이십칠? 이십칠. 여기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한 거야. 맞지? 이렇게 하면 이가 없어지고. 그럼 정수 세 개. 첫 번째 항 양수. 어, 첫 번째 항 양수. 그래서 요 수열이에요. 요 수열. 첫 번째 항이 이분의 이십칠이야. 그래서 일 빼기 더하기 이분의 일, 아니지, 삼분의 에헤이, 일 더하기 삼분의 이, 공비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첫 번째 항이 이십칠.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이거 고삼 문제예요. 고삼. 얼마 되지 않은 문제. 고삼 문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이건 조금 쉬운 편이야. 그러니까 어려운 포인트가 요 약수 배수 찾아내는 데서 어려웠지, 실제로 이제 뭐 숫자 하나 알려주고 그 다음에 공비 찾아내는 겁니다. 그냥 초항과 공비를 찾아내면 끝나요. 그래서 그쪽에 좀 집중하시면 되고, 어, 팔 번은 해설 보고, 어, 해설 보고 계산해 보세요. 뭐 그냥 계산 문제라서. 자, 오늘은 일단 요 정도 합시다. 요 정도 하고.